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재부 예산 심한 사항은 저희들 지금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백 병상 이하로 추진하려는 그러한 유감을 표하고 저희들이 끝까지 원한 지금 어, 상당히 어, 지금 도로
성명서. 국립경찰병원 건립범시민추진협의회. 국립경찰병원 건립범시민추진협의회 범추협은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사항으로 이미 아산 건립이 확정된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의 무관심 속에 표류되고 있는 상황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삼십칠만 아산 시민과 함께 다음 사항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공공의료기관 설립은 헌법에서 보장된 생명권과 직결된 중요한 가치이며 국립경찰병원 분원 건립은 지역의 감염병, 응급, 중증 외상, 분만, 소아진료 등 필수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것으로 기획재정부 장관은 예타 제도를 이유로 경찰병원 건립을 오백오십 병상 이하 규모로 축소하지 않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천문학적 비용이 소요되는 다른 지역의 공공사업은 예비 타당성 면제를 추구하고도 국립경찰병원 분원 건립사업에 대해서는 정치권의 눈치를 보며 사업 규모를 축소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정부가 지역의 대통령 공약사업인 경찰병원 건립을 이행하지 못할 경우 다시는 지역 소멸과 지역 균형 발전 등의 지역 경제로, 지역 정책으로 시민들의 희망 고문을 하지 말라.
하나, 충남 유일한 국립종합병원인 경찰병원 아산분원은 삼십칠만 아산 시민을 비롯 인근 예산, 당진 등 이백이십만 충남도민 전체에게 피-, 필요한 시설임을 인지하기 바라며 이에 김태흠 도지사께서는 국립경찰병원의 성공적인 설립을 위해 대통령께 강력히 요구하고 국무회의 안건을 상정 통과시키기를 촉구한다.
하나, 지역 정치권은 이명수 의원과 강훈식 의원은 갑과 을의 지역을 떠나 국립경찰병원 분원 건립의 예비 타당성 면제를 위한 경찰 복지권 개정을 조속히 추진하고 이로써 삼십칠만 아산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을 즉시 관철시키기를 촉구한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삼십칠만 전체 아산 시민과 함께하는 길이다.
하나,
국립경찰병원의 분원 아산시 의원, 충남도 의원께서도 국가사업인 국립경찰병원 분원 건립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때까지 함께 강력히 요청한다.
범추협은 할 것을 이상 범추협은 국립경찰병원 분원 건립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때까지 지역 정치권이 힘을 모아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이며 삼십칠만 아산 시민과 함께 국립경찰병원 분원이 당초 계획된 대로 오백오십 병상 규모로 건립될 때까지 함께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국립경찰병원 시민추진협의회.
국립경찰 건립 범시민 추진위원회.
복지법 즉각 개정하라.
즉각 개정하라. 개정하라.
대통령이 공약사항 경찰병원 설립 즉각 이행해라.
즉각
이행해라. 이행해라. 이행해라.